육 다시 사 번입니다. 지금 보니까 오른쪽 그림은 원안의 일부를 그려 색칠한 것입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게 문제네. 그쵸? 와, 도형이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이 색칠한 부분 넓이를 구하려면요. 선생님이요. 이 밑부분 있잖아요. 밑부분. 음, 아, 뭐 윗부분? 윗부분을 반전을 시키는 거야. 얘를 거울에 대, 대칭시켰다 생각을 해봐. 그럼 얘를 반전을 시키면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뀌어. 봐봐. 이 윗부분을 선생님이 좌우, 어, 좌우 대칭으로 좌우를 어, 뒤집었다 생각해봐. 좌우를 뒤집었다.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된다? 위에다 그릴게. 지금 윗부분이 이렇게 바뀌어. 튀어나온 조그만 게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난 밑에는 밑부분은 원래 이렇게 있었어. 원래 이렇게 있었어, 밑부분은. 그러니까 윗부분을 좌우를 뒤집어 보면, 좌우를 이렇게 좌우를 이렇게 뒤집어 보면, 뒤집어 보면 저런 도형으로 바뀌어. 그럼 이 도형은 넓이가 좀 더 쉽지. 그럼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지금 원은 세 개 있다 봐야 돼. 조그만 거, 중간 거, 큰 거 이렇게. 원이 세 개 있는데 큰 원에서 우선 중간 원을 빼고 거기다가 작은 원을 더한다 생각을 해주는 거야. 되겠지? 다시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큰 원의 넓이에서 중간 원의 넓이를 빼주고 작은 원의 넓이를 더해준 거야. 생각해봐. 그려줄게. 큰 원의 넓이가 이렇게 있어. 큰 원. 이렇게 면적이 있는 거야. 여기서 중간 원을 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여기 이렇게 중간 원이 빠졌어. 여기 비어있어. 비어있어. 여기까지만 색칠되어 있는 거야. 근데 거기다가 다시 작은 원을 더해. 그럼 작은 원을 더하니까 여기 이렇게 되겠지. 그럼 나오잖아, 도형 저렇게. 그치? 그래서 큰 원의 넓이에서 중간 원 빼고 작은 원의 넓이를 더한다. 이게 큰 틀이야. 이게 큰 틀.
그래서 이 큰 틀에 맞춰서 이제 넓이를 구한 다음 빼주면 되겠네. 그러면 원의 넓이를 알려면 반지름을 구해야 되죠? 이런 거 나올 때는요. 큰 원, 중간 원, 작은 원의 반지름을 따로 구해 놓으세요. 큰 원, 중간 원, 작은 원, 반지름을 따로 구해 놓는 거야. 그럼 큰 원의 반지름은 어떻게 돼? 육, 팔, 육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면 되겠네. 그럼 얼마야? 십. 중간원은 중간원은 이거야, 이거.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여기 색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생겼어. 중간원 반지름. 팔 더하기 육, 십사 나누기 이니까 칠. 이렇게. 그럼 작은 원은 눈에 보이죠? 육 나누기 이니까 삼. 이렇게. 그럼 반지름을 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 넓이 각각 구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갑시다. 넓이 S는 큰 원의 넓이 식 어떻게 써요? 반 곱하기 점을 쓸게요. 반 곱하기 원주율 삼. 그 다음 누구냐? 중간원 어떻게 되는 거야? 반 곱하기 반 곱하기 삼. 그 다음 작은 원, 작은 원이 얼마야? 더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를 이제 계산을 실제로 해도 돼. 해도 되는데 어차피 어려운 과정이니까 이 과정을 그 중학교 때 배우는 과정을 좀 보여주면 여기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똑같이 있으면 분배 법칙으로 곱하기 삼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남는 게 뭐야? 십 곱하기 십, 칠 곱하기 칠, 삼 곱하기 삼, 연결부호는 빼기 더하기 그대로 이렇게. 어차피 앞에서 배웠으니까 한번 이렇게 해봐. 그럼 얘 계산을 하면 십, 십은 백이고 칠, 칠에 사십구 빼면 오십일이고 여기다 삼, 삼은 구를 더하면 육십이구만. 그치? 아, 계산하면 육십 곱하기 삼이니까 백팔십 이렇게 되겠네. 백팔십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음. 여기서 포인트는 뭐니? 이 문제 포인트는 아, 좌우를 뒤집어서 좌우를 뒤집어서 도형을 여기 지금 선생님이 지금 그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 요런 생각하는 거. 그럼 요 생각을 하면 그 다음은 아, 큰 원의 넓이, 중간 원의 넓이, 작은 원의 넓이를 각각 구해서 아, 빼고 더한다. 이런 생각하는 거를 해주면 돼요.